안녕하세요, 패밀리 여러분. 편집 작업 효율 극대화를 위해 이런 마우스 보조 버튼을 비싼 컨트롤러처럼 만들어주는 꿀팁, 이거 진짜로 편집 효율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그런데 이번 영상을 보기 전에 이 영상과 이 영상을 아직 안 보신 분이 있다면 이 두 영상들을 먼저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 두 영상을 봤다면 여러분은 이 Razor tool을 사용하지 않고 오직 이 왼손 세 손가락으로 QWE만 누르면서도 아주 빠르게 컷 편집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우스의 휠을 이용해서 타임라인을 좌우로 빠르게 이동하거나 또 Alt 마우스 휠의 조합으로 이렇게 타임라인을 확대하거나 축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왼손의 검지, 중지, 약지는 QW에 놓고 엄지는 Alt와 스페이스바만 왔다 갔다 하고 오른손은 마우스 위에서 뗄 필요가 없이 이 모든 걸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으로도 충분히 빠릅니다. 빠른데 아직 부족한 게 있어요. 자, 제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Q를 써서 잘라주고 또 이 뒤는 W를 써서 잘라주고 이런 식으로 QW, QW 할 때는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 이 클립에서 이 중간에 요만큼 부분을 예를 들어 잘라내고 싶다면, 자, 이 키를 눌러서 Razor tool 없이 이렇게 잘라주죠. 그리고 또 이 키를 눌러서 잘라줬어요. 이 가운데 있는 이 클립을 지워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바로 delete 키를 눌러줘야 됩니다. delete 키를 어느 손으로 눌러줘야 되죠? 뭐 왼손을 쓰시는 분도 있을 거고 오른손을 쓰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어쨌든 QW에 있던 왼손이나 마우스에 있던 오른손을 움직여야 된다는 거죠. 귀찮습니다. 이 정도 움직이는 것도 우리의 효율에 방해가 됩니다. 우린 몇 시간씩 편집하느라고 너무 지쳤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 마우스에 인터넷 서핑을 편하게 도와주는 이 백 버튼이 있다면 얘를 delete 키로 지정해주면 됩니다.
아니, 나는 마우스에 백 버튼 없는데?
하시는 분들도 괜찮습니다. 여기 마우스 휠이 있잖아요. 이 휠이 이렇게 위아래로 돌리는 거 말고 이렇게 꾹 누르면 딸깍 하는 소리 들리세요? 이 휠도 누르는 버튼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마우스든 괜찮아요.
물론 휠이 없는 마우스라면 힘들겠죠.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하냐면요. 구글에서 Xmouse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런 X-Mouse Button Control이라는 프로그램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이건 아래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달아 놓을게요. 자, 이 페이지에 가셔서 여기 다운로드 맨 왼쪽 위에 latest 버전 있죠? 최신 버전, 이걸 눌러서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줍니다. 파일을 다운로드 받았으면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설치를 다 하고 실행을 해주면 이런 프로그램이 뜰 거예요. 이걸 그냥 이 디폴트에서 해줄 수도 있지만 아무래도 이 백 버튼하고 delete 키가 겹치면 좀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디폴트, 그러니까 공용으로 지정하지는 않고 프리미어용으로만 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 아래쪽에 보면 이 Add 보이시죠? 이걸 눌러주면 지금 실행 중인 프로그램들 목록이 뜹니다. 그러니까 프리미어를 일단 실행을 시켜준 다음에 이걸 띄우셔야 돼요. 자, 여기 어도비 프리미어 보이시죠? 이걸 선택을 하고 OK를 눌러줍니다. 자, 여기 이렇게 떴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 오른쪽에 있는 요 버튼들 보이시죠? 요걸 설정을 해줄 건데 이 백 버튼이 마우스 버튼 4번, 5번 어떤 거지? 궁금하시죠? 이때 내가 원하는 버튼을 이렇게 눌러보면 자, 여기 화면에 노란색으로 깜빡깜빡 하는 거 보이시죠? 마우스 버튼 4. 되게 직관적인 UI죠. 자, 위에 버튼을 누르면 버튼 5, 아래 버튼은 버튼 4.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마우스 휠을 이렇게 클릭으로 눌러보면 자, middle 버튼이 깜빡거리는 거 보이시죠? 원하는 버튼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저는 백 버튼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마우스 버튼 4 얘를 지금 No Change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요걸 클릭을 한 다음에 자, 하나, 둘, 셋, 네 번째에 보면 Simulated Keys 보이시죠? 요걸 눌러줍니다. 그럼 맨 위에 Enter the Custom Key라고 써 있는데 여기서 뭐 여기다가 뭘 하시지 마시고 이 오른쪽에 보면 자, 여기 아래 방향 화살표 보이시죠? 요걸 눌러서 두 번째 있는 Standard Keys에 가면 여기 delete 보이시죠? 요걸 선택해 줍니다. 자, 그럼 여기 del 여기 써 있죠? 요채로 OK를 눌러줍니다. 그럼 여기 마우스 버튼 4에 Simulate Keys Delete Key가 설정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Apply를 눌러줍니다. Apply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나서 Close 닫아주면 끝! 어차피 얘는 컴을 켜면 저절로 실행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만 세팅을 해주면 완료입니다. 자, 그럼 프리미어에서 한번 해볼까요? 지금 이 가운데 클립이 선택되어 있는데 방금 설정한 백 버튼을 눌러볼게요. 지워졌죠? 그 얘기는 뭐냐면 제가 이렇게 클립들이 쫙 있는데 자, 요 앞에는 Q로 줄여주고 이 뒤는 W로 잘라주고 자, 가운데 요걸 자르고 싶을 때는 바로 백 버튼을 딱 눌러주면 지워집니다. 그리고 여백도 클릭을 하고 백 버튼을 눌러서 지워줍니다. 저는 지금 키보드에 왼손, 마우스에 오른손을 대고 하나도 떼지 않은 채로 delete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뭐 이 클립을 지운다라고 할 때 클립을 delete하고 또 공간을 잡고 delete. 자, 이거 불편합니다. 이렇게 클립을 지우고 여백을 또 선택해서 지워서 당겨주는 이걸 한 번에 할 수 있는 단축키가 있습니다. 바로 Shift Delete입니다. 자, 해볼게요. 이 클립을 선택하고 자, 왼손으로 Shift 키를 눌러주고 나서 마우스 백 버튼, delete 키를 눌러주면 어때요? 클립이 지워지면서 아예 당겨졌죠. 자, 이런 식으로 Q, W, 자, 여기서 앞에를 지우고 싶으면 Q, 뒤에를 지우고 싶으면 W, 이 클립을 자, 여기에 있는 이 클립을 째로 날리고 싶으면 Shift 마우스 백 버튼 당겨졌죠?
자, 눈 있고 여기도 뒤를 좀 지우고 싶으면, 여기를 지우고 싶으면 W에서 뒤를 날려주고, 자, 이 흔들리는 화면을 지우고 싶으면 Shift 마우스 백 버튼. 어때요? 이제 delete 키를 누르기 위해서 왼손이나 오른손을 뗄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오늘 저는 매우 자주 쓰는 delete 키 하나를 마우스 백 버튼에 할당하는 걸 보여드렸지만, 마우스 백뿐만 아니라 포워드 버튼도 있고 마우스 휠 버튼도 있고 게이밍 마우스 이런 걸 쓰시는 분들이라면 키들이 되게 많잖아요. 이런 것들을 편집할 때 내가 특히 많이 쓰는 키에다가 잘 지정을 해놓으면 이런 고가의 전문 편집 컨트롤러를 사용하지 않아도 내 마우스만 가지고도 충분히 훨씬 더 빠르고 효율적인 편집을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참고로 맥 이용자분들은 안타깝게도 무료 프로그램은 없고요. 대신 하단 영상 설명란에 유료 프로그램인 BetterTouchTool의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요. 꼭 확인해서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떤가요? 지난 두 번의 영상에 이어 오늘 영상까지 하면 프리미어 컷 편집의 효율 극대화 인정? 인정이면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와 댓글까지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건강하게 또 만나요. 빠이빠이.